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24-2025 KCC 프로농구 원주DB와 대구한국가스공사의 경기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 대구한국가스공사도 사실 3게임 만차밖에 나지 않기 때문에 수학적으로 산술적으로는 가능한 현재 위치고, 문제는 원주DB입니다. 지금 보시면 지금 최하위 서울삼성과도 4게임 반차, 사실 따라잡기 어렵긴 해요. 하지만 또 산수로 계산했을 때는 <laughs> 가능하기 때문에 두 팀 모두 순위를 더 높이거나 지키기 위해서 반드시 잡아야 되는 오늘 경기입니다. 알바노, 최성원, 스펠맨, 정효근, 강상재, 돌아온 풍운아가 과연 오늘도 팀에게 보탬이 될지 지켜봐야겠습니다.
네, 그 스펠맨 선수를 활용해서 spacing 연습을 많이 했다고 해요. 네, 오늘 어떤 결과가 나올지 궁금합니다.
네. 김낙현, 신승민, 차바위, 니콜슨, 김준일. 32경기 연속 석점슛 성공한 니콜슨인데 외곽포가 터져야 되는 가스공사, 니콜슨의 33경기 연속 당연히 만들어지겠죠.
<laughs> 네, 니콜슨이지 않겠습니까? 저는 그냥 하던 대로 하면 성공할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대구한국가스공사 원주DB 두 팀의 5라운드 맞대결 출발합니다. 김낙현, 우중간 니콜슨 33경기 연속이 곧바로 만들어지네요.
네. 아, 1쿼터에 바로 성공시키는 니콜슨이에요.
top에 위치해 있습니다. Pick and pop 정효근이 밀고 들어가네요. 걸면서 니콜슨은 수비를 열어냅니다.
오, 네. <laughs> 아, 네, 그렇죠.
득점. 정말 큰 환호를 하시거든요.
자신감이 있어 보였습니다.
네, 김낙현 직접 쏘네요.
좋아요.
정확합니다. 석점포
자, 그동안 안 터졌던 가스공사의 외곽슛이 1쿼터 초반부터 터지고 있습니다.
안쪽 넣어줬어요. 스펠맨과 1대1 돌아 들어갑니다. 속였어요. Block shot 정효근.
오, 네.
다시 한번 뚫고 잡니다만 막히고 맙니다.
아, 네. 정효근 선수 block shot이 아주 좋았습니다.
강상재, 정효근 그리고 스펠맨의 높이를 확인했습니다. 골 밑으로 정효근 쉬운 두점.
네. 스펠맨 선수 완전히 벗겨냈지만 그 뒤에 정효근 선수가 있었어요.
네. 약간 좌회전했는데 길 막혀 있고 <laughs> 직진하려고 그랬는데 강상재 있고 결국 우회전 선택했는데 스펠맨이 있었고 그게 빠른 공격으로 연결됐습니다. 인바운드 패스 최성원, 스펠맨, 오마리 스펠맨 밀고 가면서 던집니다.
오, 네.
득점 인정. 상대 반칙.
자, 이런 거거든요. 이런 거를 연습을 많이 했다 그래요. 스몰맨이 스펠맨 선수한테 스크린을 가서 스펠맨 선수한테 mismatch를 일으켜서 공격을 하는 연습을 많이 했다고 해요.
아, 네. 이선 알바노 여전히 붙어 있고요. 김낙현에게 내줍니다. 김준일 스크린 반대쪽으로 좌중간에서 김준일에게 투입이 됐고요. 원주 탄성 높습니다.
좋아요.
외곽에서 찬스 성공을 하네요.
네.
정성우.
아, 김준일 선수가 골 밑에서 fumble을 하면서
다시 알바노 줄고 찼습니다.
찬스예요.
와이드 오픈 찬스 3포인트.
네.
오늘 경기 원주 DB의 첫 석점포입니다.
자, 알바노 선수가 지금 슛 성공을 시켜놓고 고개를 갸웃거렸거든요. 서로 한 번씩 주고받네요.
네.
정성호랑 김준일이랑.
이선 알바노 스텝 길게 빼면서 레이업 성공합니다.
좋아요.
알바노 쭉쭉 밀고 들어가는 오마리 스펠맨 바운드 패스 건넸습니다. 정효근 석점.
오.
뱅크 shot 석점포.
이야,
오른쪽 코너 wide open 3포인트 최성원.
그렇죠.
오른쪽에서 이선 알바노 다시 안쪽으로 스펠맨, 오마리 스펠맨 turnaround fadeaway 득점 스펠맨.
오, 네. <laughs>
김준일 치고 들어갑니다. 김준일 block shot 오마리 스펠맨.
오! 네, 저런 거거든요. 수비에서의 백보드 장악력 대단합니다.
네, 말씀하신 대로 은도예가 나와 있습니다. 스펠맨 오, 잘 챙겼어요.
어우, 네. 좋아요. 덩크예요. 네.
스펠맨, 오마리 스펠맨.
<laughs> 자, 스틸 실패가 스펠맨 선수한테 덩크를 헌납하네요.
Shot clock 15초 남았습니다. 오마리 스펠맨 은도예 벗겨냅니다.
오, 예, 또 돌렸어요. 또 덩크예요.
오마리 스펠맨
오! <laughs>
또 한 번의 포효를 보여줍니다.
아, 똑같이 스틸을 하려다가 실패하면서 덩크를 허용해요, 지금.
결국 격차는 11점 차까지 벌어집니다. 8초 안에 그래도 카터가 직접 잘 넘어왔어요. 공작기가 쉽지 않은데요.
네, 좋았어요.
타이트한 수비. 발랑겔 잡고 은도예 날아갑니다.
덩크예요. 오!
은도예.
아, 수비 높아요.
지금 2쿼터 초반부터 full court press를 붙고 있어요.
네, 가스공사의 전매 특허죠.
네, 그래서 턱선이 굉장히 또 날카로워진 김준일 선수입니다. 스틸 시도 성공이에요. 카터의 스틸. 이관희 카터 다운 패스.
네. <laughs>
완벽한 속공 원주 DB입니다.
카터 선수 지금 무심 패스라고 그러나요? 뭐 그냥 무심하듯이 패스를 바운드 패스를 줬는데 정확히 패스가 됐습니다.
네. 오른쪽에서 서민수 catch and shot 3포인트 서민수 외곽으로 빼줍니다.
네.
오른쪽 코너 3포인트 이관희.
좋아요.
결국 또 한 번 작전 시간을 요청할 수밖에 없었던 대구한국가스공사입니다.
그죠? 캐치가 안 됐습니다.
아하, 그렇군요. 이선 알바노 밀고 가요.
좋아요.
올려놓습니다. 이선 알바노. 작전 시간 이후에도 득점하는 팀은 원주 DB입니다. 니콜슨, 김낙현 속였고요. Step back 석점 적중합니다.
좋아요.
김낙현.
자, 역시 찬스예요.
김준일, 우중간, 앤드루 니콜슨 성공.
그렇죠.
3포인트.
자, 어찌됐건 니콜슨도 그렇고 나머지 김낙현 선수나 정현우 선수까지 좀 터져줘야 되는 가스공사입니다.
이선 알바노 3명을 뚫고 갑니다.
아, 네.
득점 인정 반칙. 이것이 바로 이선 알바노입니다. 알바노 밀고 갑니다. 이선 알바노 어렵게 올려놓습니다.
오, 네.
이선 알바노.
아, 두 번째 놓는 스텝을 길게 바깥쪽으로 뻗으면서 네, block shot을 피해서 성공을 시켰습니다.
오마리 스펠맨 잡고 던졌어요. 백보드 맞고 떨어집니다. 결국 전반전 50대 34 스코어로 마무리됩니다.
네, 스펠맨 선수가 2쿼터에는 좀 조용했지만 1쿼터의 기선제압으로 지금 앞서 나가는 DB입니다.
그렇습니다.
3쿼터 출발합니다. 원주 DB의 볼입니다. 최성원 top에서 오마리 스펠맨. 스펠맨의 석점 성공합니다.
네.
19점 차거든요. 좁혀야 되는 가스공사예요. 앤드류 니콜슨 던집니다.
좋아요.
정확합니다. 앤드류 니콜슨. 그래도 공격 리바운드 또다시 김준일.
찬스예요.
니콜슨 또다시 석점포.
네.
순식간에 6점의 추격.
자, 저 캐스트가 얘기했듯이 1분도 안 됐어요.
네. 강상재 3포인트.
아, 네.
니콜슨의 석점 하나를 지웁니다. 대구한국가스공사의 공격 정성우가 이끕니다. 바운드 패스 전달 전효 골밑에 block shot 완벽히 막힙니다.
네. 오.
흘러나온 공 김준일 다시 잡아냈고요. 니콜슨 긁어냈어요.
네.
반칙 아닙니다. 밀고 들어가는 원주 DB 정혁은 강상재 골 밑에서 던져놓습니다.
네.
강상재.
자, 니콜슨 선수가 심판한테 항의하면서 백코트를 안 했거든요.
네.
그래서 5대4 찬스가 나고 말았습니다.
자, 60대 40입니다. 자, 골 밑으로 문도희가 외곽 내줍니다. 스펠맨 골 밑에 속이면서 올려놓습니다.
네.
정혁은
아, 스펠맨 선수가 본인이 무리하지 않고.
위험했어요. 벨랑겔 3포인트 성공.
네.
자, 여전히 3가드 외곽에서 와이드 오픈 석점 꽂힙니다.
찬스예요. 짧아요. 들어갔네요.
정성우의 석점포.
<laughs> 저는 짧게 봤거든요.
외곽에서 김낙현 스크린 타고 패스를 건넵니다.
네, 좋아요.
김준일 득점.
자, 김준일 선수가 스크린 다이브도 좋았지만,
top에서 안쪽으로 석점 빨려듭니다.
네,
달아나는 석점포.
수비 믿습니다.
자, 잊고 다시 공격해야 되는 가스공사인데요. 높게 올려놓습니다.
네, 좋아요.
정성우의 완벽한 포물선.
지금 <laughs> 가스공사는 수비를 1분 동안 하고 있어요.
오마리 스펠맨 결국은 석점포를 꽂아넣습니다.
네. 아,
오마리 스펠맨. 자, 남아있는 3쿼터 1분 50여 초인데요.
네.
그러나 벨랑겔이 여기 있습니다. 알바노, 이선 알바노 석점포로 상대 추격을 따돌립니다.
네. <laughs>
과연 원주DB가 버틸 수 있을지. 벨랑겔 흔듭니다. 던집니다.
네.
꽂힙니다. 석점포 벨랑겔.
아, 이 전에 새끼손가락 부상이,
니콜슨에게 타이트한 수비. 다시 벨랑겔. Two-man game 니콜슨. 본인이 직접 만들었어요.
좋아요. 네.
앤드루 니콜슨. 이관희 골 밑에서 정혁은 만들어냅니다.
네.
중요한 2점.
아,
카터 뺏겼어요.
네.
가로차기 성공.
턴오버예요.
벨랑겔 높게 앤드류 니콜슨 올려놓습니다.
좋아요.
2포인트. 자, 이제 가시권으로 접어들고 있습니다. 남은 시간 5분 50여 초. 흔들어요. 벨랑겔 속이면서 득점 성공.
<laughs> 네.
벨랑겔입니다. 자, 이제는 7점 차까지 추격해왔습니다. 4분 20여 초 동안 11대 1호를 만들고 있고요. 이선 알바노 빼줬어요. 다시 이관희.
아, 네.
이번엔 놓치지 않습니다. 이관희. 달아나는 원주 DB.
아,
다시 또 10점 차. 스펠맨, 이관희. 반패스.
찬스예요.
오마리 스펠맨 3포인트 달아납니다.
네. <laughs>
오늘 경기 22득점째 오마리 스펠맨입니다. 치고 나갑니다. 알바노 외곽으로 길게 오마리 스펠맨, 오마리 스펠맨, 오마리 스펠맨.
아, 네. 이번에는 2점 슛을 성공시킨 스펠맨입니다.
그렇습니다. 본인이 던지고 다시 잡았고요. 또 던집니다.
네.
이번에는 놓치지 않았습니다. 자, top에서 강상재 정확합니다.
네.
2포인트. 결국 이 경기 1분 2초를 남겨두고 16점 차까지 벌어집니다. 네, 스펠맨이 홈팬들과 함께 환호합니다. 자, 이렇게 연패 이후에 연승 달리기 직전의 스펠맨이고요. 경기 중에 팬들과 지금 세레머니하고 있어요.
<laughs>
이관희가 프런트 코트로 건너오면서 경기의 마무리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원주 DB와 대구한국가스공사의 경기, 원주 DB가 결국 승리하면서 이 경기 마침표가 찍힙니다. 연승을 달리는 원주 DB입니다.
네, 어쨌든 뉴 원투펀치인 스펠맨과 이선 알바노 선수의 활약으로 승리를 가져가는 DB입니다.
네.